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오는 6월 강릉에서 열리는 2026 세계 마스터즈 탁구 선수권 대회가 정부 공모사업에서 전국 최고 수준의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강릉시는 문화체육관광부의 국제경기대회 지원사업에 선정돼 전국 지자체 중 가장 많은 국비 7억 8천만 원을 지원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심사에서 강릉 대회는 세계 100여 개 나라에서 4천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평가받았으며 대회는 오는 6월 5일부터 엿새 동안 강릉 올림픽파크 일원에서 열립니다. 올해부터 지방공무원의 보수와 시간외 근무수당, 급식비가 인상되고 재난 업무 담당 지방공무원의 재난안전수당의 가산금이 신설됩니다. 행정안전부는 지방공무원의 직종별 봉급과 연봉 한계액을 3.5% 인상하고 가족 돌봄 휴직 기간 중 최초 90일까지를 호봉 승급 기간으로 산입하는 한편 공무원 노조의 근무시간 면제자에게도 성과급을 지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지방공무원의 시간외 근무수당과 정액 급식비를 인상하고 재난 업무 담당 공무원의 재난안전수당의 가산금을 신설하는 한편 대민 업무수행 공무원의 민원 업무수당의 지급 대상을 확대하고 지급액도 인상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오늘부터 시행했습니다. 양양군의회 모 의원의 가족이 운영하는 업체가 연루된 수의계약 의혹 제기 민원건이 경찰청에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양군 홈페이지 자유게시판과 국민신문고에는 양양군 의원 가족 또는 특수관계인이 관여된 법인들이 만월산 풍력발전 공사 과정에서 수의계약을 수주했다는 의혹과 인허가 담당 공무원의 접대 의혹 제기글이 지난달 올라왔는데 경찰청은 국민신문고에 해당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속인고향 지역위원회는 보도자료를 내고 국가수사기관은 양양군의 인허가 업무와 지방계약 사무의 공정성을 무너뜨린 권력형 카르텔을 철저히 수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인터넷 언론 뉴시스는 최근 5년 동안 모 의원 배우자와 연관된 것으로 지목된 3개 업체가 280여 건 39억여 원을 수의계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동해해경이 해상 인명피해를 예방한 육군 제23 경비여단 정진욱 상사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전 상사는 지난달 20일 동해 한섬 해변에서 술에 취한 채 바다 쪽으로 이동하던 사람을 발견한 뒤 해양경찰서와 함께 인명사고를 막았습니다. 동해해경은 빈틈없는 해안감시로 사고를 막은 육군 제23 경비여단 2대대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협업 체계를 통해 안전사고를 예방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태백시가 올해부터 다자녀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수도요금을 감면해줍니다. 지원 대상은 18세 이하의 자녀를 2명 이상 둔 세대이며 지원 규모는 세대별로 매월 수도 사용량 5톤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와 장애인 등은 중복 감면받을 수 없으며 지원 신청은 행정복지센터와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가능합니다. 체류형 관광을 늘리기 위해 고성군이 단체 관광객 유치 인센티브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지원 대상은 관광진흥법에 따른 여행업 등록업체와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학생여행단체 내외국인으로 당일 관광과 1박 2일 숙박 관광으로 구분해 지원합니다. 당일 관광은 30명 이상이 유료 관광지 한 곳과 음식점 한 곳을 이용했을 때 관광객 한 명당 5,000원이 지급되고 숙박 관광은 지역 내 유료 관광지와 음식점, 숙박업소, 전통시장 이용 조건을 충족하면 관광객 1인당 10,000원, 수학여행단은 1인당 5,000원을 지급합니다. 공군 제18 전투비행단의 기종 변경과 활주로 공사로 비행기 운항이 중단되면서 올해 군 소음 피해 보상 대상과 금액이 대폭 축소됩니다. 강릉시는 소음 피해가 가장 심한 1종 구역은 보상금을 가장 낮은 3종 수준으로 감액하고 기존 2종과 3종 구역은 아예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상 대상자는 지난해 4만 4천 명에서 올해 3천여 명으로 크게 줄어들며 접수는 오는 12일부터 별도의 읍면동 창구 없이 내곡동 보상지원센터나 온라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강원랜드가 2026년 새해 시무식을 열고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최철규 대표이사 직무대행은 신년사를 통해 지난해가 강원랜드 100년의 미래 비전을 수립한 해였다면 올해는 비전을 실행으로 옮겨 결과로 답해야 하는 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세 가지 핵심 과제로 2026년을 카지노 규제 개혁의 원년으로 만들기 위한 제도 개선과 중대재해 제로를 목표로 한 안전관리 체계 구축, 사회적 책임을 지닌 공기업으로서 석탄산업 전환지역 상생 발전 등을 제시했습니다.
자연과 기술이 접목된 테마정원인 랜드아트 가든과 광장형의 자연 친화 실내 정원과 초대형 미디어 타워는 그랜드돔 전면부에 자리하여 화려한 부분은 다양한 부대 시설을 연계하여 가족 단위 이용객들에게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강원랜드는 글로벌 카지노 복합 리조트 도약을 위해 지난해 3조 원 규모 종합 발전 전략인 K히트 마스터 플랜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